수신기 잠깐 보관해주세요. 들고 있어주세요.
지아야, 우리 저쪽으로 가 있자.
응. 안 나오네. 안 나와.
변비약을 좀 줄까? 어?
어. 분명히 있어. 머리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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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지.
나 다시 자기 소개하자. 누나 이름 바꿔야 되겠어.
<laughs> 머리띠는 어떤 건지 알지?
안 돼.
머리가 뭔지 알지?
응. I am
그라운드. 지금부터 I am ground 자기 소개하기.
아니지.
나는 매화.
나는 피터.
I am ground 지금부터 시작. 피터넷.
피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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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터. 이거잖아, 이거.
아니야, 이미 했잖아. I am ground 자기소개하기 하다가
아.
아무 말씀도 안 하셔.
하고 계셔.
아니지.
지우야, 이리 와봐. 어이, 예뻐.
영맨.
어마어마한 거리를 4분 만에 가잖아요.
여기 4명짜리였네?
이모, 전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. 어마어마한 몇 킬로미터짜리를, 몇십 미터짜리를 4분 만에 가니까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. 맞지? 롤러코스터 같을 것 같아.
롤러코스터랑 다르지. 롤러코스터는
같을 것 같다고 했지. 내가 근데 롤러코스터라고 했지. 롤러코스터 같을 것 같아라고 했지. 롤러코스터 같아라고 하면 틀린 말이죠. 왜냐 안 같을 수도 있으니까. 롤러코스터 같을 것 같아. 같아. 같을 것 같아. 어때? 이해가? 이해가
엄마, 여기는 왜 4명짜리가 여기예요?
그러게.
쭉 여기 없어요. 4명짜리인데.
많지 않고 잘 보여요.
아저씨가 누군데?
그
쭉 기울여 따라주세요.
나는 작고 뚱뚱한 주전자. 주둥이 손잡이 있고 주둥이 있죠. 쭉 기울여 따라주세요.
피노키오, 간다.
이번에는 내가 지은 거예요. 나는 작고 마른 피노키오. 빨간 모자 입고 길쭉코 있죠. 나는 작고 마른 피노키오. 쭉 코가 점점 길어져요. 오, 재밌다.
누나 좋지.
오, 점점 빨라진다. 너무 재밌다.
롤러코스터.
야야, 아까 그 첫 번째 그 나는 자꾸 그거를 그냥 다시 해줘봐.
내가 알려줬어요.
아니, 나도 알아.
알았어, 알았어.
나도 2학년 때 배웠어.
언제?
나는 자꾸
아니, 1학년 때 칼림바 배웠어.
뭐 간다.
준비 시작. 나는 작고 뚱뚱한 주전자.
뚱뚱한 주전자. 손잡이 있고 주둥이 있죠. 난 박자 그게 아니야. 다시 찾아.
나는 작고 뚱뚱한 주전자.
손잡이 있고 주둥이 있죠. 그게 아니야. 주둥이 있죠. 이거야.
주둥이 있죠. 나는 작고 뚱뚱한 주전자. 쭉
기울여 따라주세요.
나는 작고 뚱뚱한 주전자.
잠자리 날아다니다.
잠자리 꽃에 앉았다.
살금살금
살금 바둑이가
잡다가 놓쳐버렸다.
찢다가 날려버렸다. 점점 빨리. 아, 별로 재미없다. 별로 안 빠른데?
Nächster Halt, Matten. Next stop, Matten.
몸 멈춘다는 거예요?
Prochain arrêt, Matten.
그 다음 여기 마튼이래.
마틴이 어디?
이게 다 여기 있어. 지금 역 이름이 마튼이래.
멈춰요? 그렇다.
우리 안 내리죠. 눌러야지 알겠지.
아이고 예뻐. 아이고 예뻐.
주전자 손잡이 있고 주둥이 있죠. 나는 작고 뚱뚱한 주전자. 쭉 줄에 따라주세요.
아이고 잘하네.
나는 작고 마른 피노키오. 빨간 모자 입고 깨집고 있죠.
엄마 이런 건 스트레칭이네요.
나는 작고 마른 피노키오.
어우, 스트레칭. 너무 빨라서 때문에 쓰러질 수 있어. 위로 올라가고 있어요?
저쪽 풍경이 저거 봐. 이쪽 말고.
토스터처럼 빠르게 가진 않지. 멈출 것 같아. 세 번만 더 여기 하면 도착입니다. 만세. 다음 역.
Nächster Halt, Zweilütschinen.
이거 뭐야?
Dieser Zug fährt weiter nach Grindelwald. Reisende nach Lauterbrunnen bitte umsteigen.
이 여기 두 개만 더 하면 돼.
Next stop, Zweilütschinen. This train continues to Grindelwald. Passengers to Lauterbrunnen are requested to change to the connecting train. Prochain arrêt, Zweilütschinen.
뭐예요? 얘야, 발에 침 묻히고. 다리에 침 묻히고. 아, 머리야 어지럽다.
아이고, 우리 융프라우 올라가고 있어요.
우리 융프라우 올라갑니다.
융프라우 올라가고 있어요.
지우가 여기에 오니까 체력이 증진해요.
체력이 어떻다고?
석회물이 맛있어요.
석회물 먹는 거 아니야.
Lötschental. Halt auf Verlangen. Lötschental. Stop on request.
스톱한대.
Lötschental. Arrêt sur demande.
엄마 여기 좀 봐. 지금 여기 타고 와서 여기 하고 여기 타고 여긴가? 여긴가? 여긴 것 같아 지금. 한 번 더 가면 이제 여기야 지금. 오, 요렇게 왔어 지금. 반 이상 왔어. 엄마 입냄새 풍겨줘. 쥐포 냄새가 나서 그래. 쥐포 냄새가 나.
지퍼? 지퍼 냄새도 있어?
아니, 엄마 입냄새가. 띵! 나는 작고 뚱뚱한 주전자. 손잡이 있고 주둥이 있죠. 나는 작고 뚱뚱한 주전자. 쭉 기울여 따라주세요. 이게 융프라우인가요? 눈으로 뒤집혔어요. 융프라우예요? 융프라우가 맞아요? 눈으로 뒤집혔네요. 네. 네.